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가 제이오토살롱에 다이벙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평일이어서 사장님께서 오후 6시부터 밤 10시까지 샵 대여 해주시기로 했어요. 영상은 1탄, 2탄, 3탄이 다 다른 차량이기 때문에 편별로 한 차씩 완성을 하고 있거든요. 시간이 지금 4시간밖에 없어서 부지런히 작업하고 촬영하고 해야 됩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토도어핸들 3탄인데요. 배선을 먼저 저쪽으로 넘기는 것도 같이 촬영을 해볼게요. 이제 운전석과 운전석 2열이거든요. 요거 두 개를 배선을 넘겨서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겨서 배선을 넘겨야 되는데 이쪽 핀 빼주시고 요거를 제끼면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빠져서 요 밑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바닥 매트를 확실하게 제껴줘요. 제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선 두 개를 요거를 확실히 요 뒤에까지 요 스티로폼 뒤쪽에다가 확실하게 넘겨주십니다. 넘겨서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필터 바꾸는 트림도 빼주시고 반대쪽도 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덮어주시고 이 배선 두 개 뺀 거를 이쪽으로 다시 넘겨줄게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운전석으로 넘어오셔서 이쪽 트림도 제거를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선을 잡아주십니다. 쭉 당겨서 이렇게 쭉 빼주십니다. 짧은 게 운전석, 긴 게 2열로 가시면 돼요. 선이 안 꼬이게 정리를 잘 해주시고, 이 선은 여기로 이제 넘어오셔야 되는데 여기는 이게 좀 빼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까지 오신 다음에 여기서 위로 해서 여기 트림을 빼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여기 아래쪽 보시면 여기가 플라스틱 키예요. 이 앞에 거를 빼주시고 그리고 뒤에 것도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별렌치거든요. T20 별렌치예요. T20 별렌치를 풀어주십니다. 전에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이쪽 트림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RWD는 하나로 통합돼서 나왔어요. 통일돼 갖고 하나의 트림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배선을 여기 위로 올려준 다음에 이거는 바로 그대로 다시 조립해 주도록 할게요. 바로 조립을 해줄게요. 키 맞춰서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시고 플라스틱 조립해 주시고 피스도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케이블 타이를 작업해서 B pillar를 뜯어 갖고 안에 통과하시면 되거든요. B pillar부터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 pillar는 양쪽 고무 있어요. 앞쪽 고무는 미리 떼놨고 고무 몰딩을 떼놨고 뒤쪽은 고무 몰딩을 이쪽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고 이 B pillar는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기면 되거든요. 벌리면서 빼주시면 잘 빠져요. 이렇게 빼주시고 아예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당겨서 걸어가지고 여기 대시보드에 살짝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기존의 롱 레인지 제품은 여기가 별렌치거든요. 근데 RWD는 여기가 십자예요. 십자 드라이버. 요거를 풀러서 빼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앞으로 당기면 잘 빠져요. 이렇게 빠집니다. 앞에서부터 갖고 온 배선을 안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2열 도어 탈거를 한번 해볼게요. 2열 도어는 피스가 두 개예요. 차문 여는데 하나, 여기 하나 빼시고, 그리고 창문 여는데 하나. 그런 다음에 이제 도어를 탈거를 해줄게요. 위로 올리면 빠져요. 이렇게 해서 빼시고, 방음선 빼주시고, 그리고 여기 커넥터 3개, 1열 도어하고 같아요. 여기다 일자 드라이버 살짝 넣고 밑에 거 잡아당기시면 빠집니다. 벌려주고 잡아당기고, 벌려주고 잡아당기고. 픽업에서는 웰컴 등하고 키가 똑같거든요. 일자 드라이버 넣고 쏙 빼주시면 빠져요. 그런 다음에 웰컴 등도 마찬가지로 일자 드라이버 넣고 밀어주시면 빠집니다. 고무키 여기가 아래쪽에 두 개예요. 여기 좌우로 왔다 갔다 빼주시고, 하나 더 좌우로 빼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도어 바깥 트림을 제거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고무를 다 빼줄게요. 여기 측면 고무까지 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난번에 이제 창문을 내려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제 다 탈거하고 운전석까지 탈거해서 못 내리거든요. 이럴 때는 여기서 커넥터 하나를 연결해 가지고 창문만 내리고 다시 빼주도록 할게요. 이 까만 색깔 커넥터거든요. 여기서 까만 색깔 커넥터를 연결하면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운전석을 먼저 탈거하셨을 때 이 방법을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킹, 유리 마스킹을 해줄게요. 1열과 마찬가지로 짧게 잘라서 좌우폭 마스킹을 한번 해주고, 이 고무는 탈거할 거니까 여기 붙이지 마시고 이 끝에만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앞쪽에 하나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상하폭 맞출 때는 일자로 쭉 상하 좌우폭을 맞춰주시고 8mm 복살부터 풀어주도록 할게요. 11입니다. 8mm가. 그 다음에 10mm 작은 구멍부터 2개 풀어주시고, 여기도 풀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유리 잡고 있는 거 2개, 유리를 살짝 잡고 풀어줄게요. 2열은 플라스틱이 양쪽 2개 다 박혀 있거든요, 피스에. 그래서 뭐 앞뒤 바뀌거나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1열만 다릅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유리를 탈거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리 탈거하기 전에 고무부터 제거할게요.
3개 빼주시면 되거든요. 여기도 빼서 위로 올리면 돼요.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살짝 놔두고, 그런 다음에 이제 유리를 탈거해 줄게요. 유리를 뺄 때는 기스가 안 나게 살살 조심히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커넥터들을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빨간 거부터 내려주고 눌러서 당겨주시면 빠지고, 여기도 1열하고 같아요. 눌러서 눌러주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키가 여기랑 이쪽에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갈고리처럼 걸고 있거든요. 위로 들어서 아래로 다시 내려주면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하면 안쪽 트림이 빠집니다. 뒤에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잡으면서 당기면 그냥 이렇게 빠져요. 되게 쉽게 빠지거든요. 누르면서 빠지면 빠집니다. 이렇게 3개 빼주시면 돼요. 이쪽은 레일 때문에 손이 안 닿는데 당기면서 뭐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쏙 빠져요. 이렇게 하시면 안쪽 트림까지 탈거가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유비선에다가 또 이제 케이블하고 커넥터를 감아서 통과를 해줄 거거든요. 2열은 1열처럼 빡세게 안 감아도 돼요. 왜냐면 고무관 교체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 2열 고무관 교체하는 영상은 제 ambient 2열 영상 보면은 그 고무관 교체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ambient를 하면서 주름관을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이 차는 지금 주름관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연결을 했으면 고무관부터 빼주도록 할게요. 고무관은 이게 연장 고무관이어서 그냥 잘 빠집니다. 되게 잘 빠져요. 쉽게 잡아당기면 빠져요. 이쪽으로 넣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안전벨트 뒤쪽으로 가면 안 돼요. 그러면 안전벨트가 이제 배선이 안전벨트를 눌러서 안전벨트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안전벨트가 간섭이 없게 제껴주시고 넣어주셔야 돼요. 제껴주시고 여기 넣어서 빼주시고, 바꾼 주름관은 되게 여유가 많아서 이 유비선 통과가 되게 쉬워요. WD나 윤활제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넣으시면 되게 쉽게 빠져요. 넣고 당겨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바로 당겨주시면 그냥 쉽게 통과됩니다. 2열은 1열에 비하면 되게 이 통과가 쉬운 편이에요. 들어오면, 한 번 더 들어오면 이제 배선은 다 이제 통과가 된 거거든요. 이제 커넥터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순정 배선 라인 따라서 케이블 타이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순정 핸들을 탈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순정 핸들을 탈거해 줄 건데 여기 보면은 빨간 색깔 이 핀 있죠? 요걸 아래로 확실하게 내려주시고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당기면 빠져요. 이렇게 빠지죠? 그 다음에 10mm 복사를 여기부터 넣어서 풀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네모난 구멍 두 개에 넣어주시는 거거든요. 넣어서 들어오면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구멍에 넣어서 맨 상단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핸들을 살살 흔들어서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2열도 마찬가지로 순정 커넥터하고 여기 아래쪽 핀을 이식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순정 커넥터를 여기 새로 이제 오토도어 핸들에다가 이식을 해줄게요. T20 별렌치 두 개로 풀러서 빼주시고, 이대로 갖다가 여기다가 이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단차 잡아주는 키 있죠? 이거를 빼주도록 할게요. 1열 도어하고 똑같아서 이 같은 작업을 4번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빠져요. 이 상태로 다시 끼워주시고, 딱 껴주시고 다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피스 3개에다가 각 구멍에다가 잘 걸어 준 다음에 도어 핸들을 맞춰서 넣어주세요. 밖에 한번 봐주실래요? 여기 보면은 그 안에 파인 홈에 요 순정 여기 철판 여기 쏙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여기를 정확하게 맞춰서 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넣은 다음에 여기 눌러서 단차가 없는지, 안쪽에 단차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줘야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피스를 결합해 주도록 할게요. 손으로 어느 정도 잡아 주신 다음에 안 움직이게 어느 정도 잡아 주시고, 이게 꿀팁인데 이 커넥터를 연결한 상태에서 이 케이블 타이를 체결하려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뺀 상태에서 순정 키 잡아준 데 있죠. 여기를 헤라로 빼주시고, 그 케이블 이제 배선 작업은 안쪽부터 하는 게 아니라 커넥터부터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남는 배선은 B pillar 쪽으로 다 빼면 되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촘촘하게 묶어줄게요. 얘가 안쪽이고 얘가 좀 더 바깥쪽이니까 얘만 살짝 길면 되거든요. 위치가 이 정도, 한 5cm 정도만 얘가 길게 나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이게 케이블 타이를 미리 끊어야지 안에 그 커넥터 연결한 데는 끊으면 또 끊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을 깔끔하게 해주시고, 끄는 그 케이블 타이 잔여물을 끊어 주신 다음에 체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순정 라인 따라서 작업을 해주시면 창문 내려도 간섭도 없고 배선 작업도 깔끔하고 그래서 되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커넥터 한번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빨간 거 먼저 안쪽에 꾹 넣어 주시고, 빨간 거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하얀 색깔 커넥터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아까 뺐던 그 키도 여기다가 눌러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순정 라인 따라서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이 완료됐죠. 이런 식으로 쭉쭉 계속 이어가서 그 주름관까지 가주시면 돼요. 이 잔여 남는 선은 앞으로 밀면 이쪽에 선이 많아져서 지저분하기 때문에 최대한 뒤쪽으로 빼서 B pillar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커넥터부터 시작해 갖고 순정 라인 따라서 배선 작업을 케이블 타이로 촘촘하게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름관 쪽도 보시면 아까랑은 되게 다르죠. 깔끔하게 이 고무관도 확실하게 씌워주시고 이쪽으로 B pillar 쪽으로 최대한 당겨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배선 정리가 끝났으면 이제 도어 트림 안쪽부터 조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일만 넣어서 올려주면 됩니다. 밑에 비상 개폐 장치는 빼주셔야 얘가 쏙 들어가요. 이렇게 맞춰서 여기 아까 뺐던 키를 걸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피스를 조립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도 조립해 주도록 할게요. 창문부터 껴주고 넣어서 꽂아주고, 이제 10mm 볼트 2개 넣어주도록 할게요. 창문을 넣어주시고 단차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창문을 넣어줬어요. 이제 창문 단차를 한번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돌려주시고 창문 단차를 맞춰서 조여줄게요. 손으로 조여주시고 여기도 조여주시고, 다 조여주셨으면 고무를 체결해 줄게요. 고무는 다 넣었어요. 고무 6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마스킹 테이프 제거해 주시고, 고무는 꾹꾹 눌러야 돼요. 고무를 꾹꾹 안 누르면 나중에 이제 창문이 좀 잘 안 움직이거든요. 고무를 잘 넣어주셔야 돼요. 안쪽부터 확실하게 밀어서 이쪽에 주황 색깔 키 3개 보이시죠? 이거 구멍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저쪽에다 갖다 놔야겠네. 어쨌든 이거 가방 같이 가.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잘 씌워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바깥쪽 필러만 조립해 주시면 끝입니다. 고무키를 중간에 하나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스피커 연결, 그 다음에 커넥터 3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연결해서 걸어주고 하얀 색깔 포켓 넣어주시고 창문 전원 넣어주시고 웰컴 등 고무키 넣어주시고 이쪽도 넣어주시고 그리고 웰컴 등 연결해 주시고 방음솜 걸어주시고 그리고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꾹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T30으로 피스 2개만 조여주면 끝이거든요. 여기랑 이렇게 하면 도어 쪽은 끝이에요. 근데 이제 B pillar 쪽 조립하는 거하고 이제 B 필러에서 이제 A pillar 하단 지나서 운전석까지 가는 배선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 필러를 조립해 줄 건데 확실하게 넣어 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누르면 키가 안에서 걸리는 방식이거든요. 걸어주고 아까 뺐던 십자 피스를 다시 조립해 줍니다.
세 개, 여기도, 여기랑
피스를 조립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을 걸어 주시는데 이것도 이제 벌려서 넣는 방식인데 이 구멍 라인에 여기가 잘 맞아야 돼요.
뛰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내려서
이거 풀어야 되잖아요. 아, 해본 거예요? 야, 여기 보시면 이거 지금 아, 한 거예요, 이거.
맞춰서
했다고 얘기해야지.
해주시면 돼요.
나도 몰랐어.
넣고 꾹꾹 누르면 돼요.
언제 했어요?
그러면은 눌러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B pillar 조립 끝이에요.
아, 오자마자 했어?
이렇게 하고 고무를 다 떼주시면 됩니다. 고무까지 이렇게 조립해 주시면 끝이에요. 고무까지 조립하시고 그 다음에 문 닫아 보시고 그러면은 창문 단차도 잘 맞고 조립이 잘 됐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B 필러에서 선이 나와서 이제 이쪽으로 가는 라인에 케이블 타이로 순정 라인 묶어서 잘 묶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2열 쪽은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은 오토도어 3탄 이제 2열까지 해봤는데 이 반대쪽 문은 더 쉬워요. 2열 반대쪽 문은 이제 배선 라인이 좀 더 쉽기 때문에 해주시고, 운전석은 아까 넘겼던 그 배선으로 지난 2탄 영상 보시고 참고해서 하시면 이렇게 하면 오토도어 핸들은 완성입니다. 이제 다음 편은 이제 소프트 클로징, 이제 오토도어 핸들 하면은 창문까지 탈거를 다 하는데, 탈거하는 김에 이제 소프트 클로징은 여기 보시면 이 피스 3개만 풀르면 부품만 갈아주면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얼른 이 차 마무리 다 해야 돼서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제이오토살롱에서 작업하고 청소도 깨끗이 하고 너무 좋은 환경에서 작업 잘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렇게 샵에서 4대를 이제 입고시켜서 작업하는 장소가 거의 없는데 여기 오면 항상 이제 작업들이 되게 잘 되고 쾌적하게 잘 진행되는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매주 대여해 주셔서 잘 쓰고 있는데 항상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여튼 좋은 마음 써주시는 만큼 제이오토 잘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알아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